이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바닥에도 쓰고요. 이게 요 3D 모델 만드신 거 지워주시고 평면도하고 얘네 열어주시고요. 평면도 기준으로 벽체를 이번에는 원형으로 그려볼게요. 원형, 원으로 요렇게 하나 그려주시고요. 크기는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이렇게 하나 그려주시고, 정사각형 벽도 하나 그려주세요. 정사각형. 그 다음에 오각형, 다각형 도구 저희가 여기선 안 써봤는데 써보시면 똑같습니다. 외접이냐 내접이냐 인 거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 아무거나 하시고, 높이 하시고 육면체, 팔면체 아무거나 육면체 또는 팔면체로 요 밑에다가 요렇게 하셔가지고 하나 그려주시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호가 포함되어 있는 이렇게 생겨 있는 크기는 유사하면 돼요. 대충 모양만 비슷하면 됩니다. 지붕을 이런 데다가 그려볼게요. 외곽 설정으로 지붕을 그릴 건데 2층 평면도 같은데 열어서 외곽 설정으로 지붕을 그릴 건데 내물림 없어도 되니까 바깥쪽에 맞춰서 원형에다가 이렇게 그렸다고 칠게요. 그 다음에 한쪽에만 경사를 주게 되면, 한쪽에만 경사 정의를 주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 45도 주면 이렇게 되겠죠. 60도 주면은 더 높아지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원형이다 보니까 경사가 생기면 이렇게 그 가운데로 모여서 기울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생겨있는 원, 이거 뭐라고 해야지? 원뿔? 이런 형태의 지붕이 생겨요. 그럼 마찬가지로 얘를 사각형에다가 해보면, 정사각형에다 하게 되면은 경사가 이제 사면에 들어가야겠죠. 사면에 경사가 들어가 있고, 경사정의가 돼 있고 각도는 조금 많이 올려주세요. 60도 이렇게 올려주시면 조금 눈에 잘 띕니다. 이렇게 생겨있는 지붕이 되겠죠. 그러니까 사면에서 동일한 각도로 올라가고 꼭대기가 만나는 위치가 당연히 같은 각도로 들어왔으니까 이게 뿔 형태로 피라미드 형태로 이렇게 생기는, 좀 낮추시면 이렇게 이런 형태, 팔각형이나 육각형 해놓으신 거에다가도 해보세요. 이런 류의 지붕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걸 좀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옆에 있는 애들까지 쭉 해서 테스트한다 생각하시고 얘네들한테 기울기를 한 번씩 줘보면서 만들어 보세요. 이게 예상하지 못한 형상이 나올 수도 있어요. 이거는 내가 만든 지붕이 어떤 형태로 될 것인가를 예상할 수만 있으면, 어느 정도까지만 예상할 수 있으면 지붕 만드시는 데는 문제 없으세요. 이제 정사각형으로 생겨있는, 아니, 정사각형 생겨있는 데서 해볼 건데, 이게 지금 이제 저희가 기본적인 형태의 지붕을 만들었는데, 그러면 이제 얘가 대각선 방향으로 기울어져 있는 지붕은 어떻게 만들 수 있는가예요. 대각선 방향으로 기울어져 있는, 이렇게 생겨 있는 지붕. 이렇게 생겨 있을 수도 있잖아요, 지붕이. 꼭 반드시 면에서만 생기라는 법은 없고, 지붕이 대각선 방향으로 기울어져 있다. 이런 경우는 경사정의로 못 만듭니다. 그러니까 외곽 설정으로 만드는데, 그러니까 여기에 사각형일 거니까 사각형을 그려볼게요. 이렇게 그릴 건데 이 방향으로 기울어져 있으면 좋겠어요. 이 방향으로. 이런 경우는 안 되죠. 왜냐면 양쪽에다 경사를 주면 될 것 같아서 넣어보면은 이렇게 접힐 거잖아요. 이렇게.
양쪽에서 주니까 대각선 방향으로 기운 것 같긴 한데 이 상태에서 평평했으면 좋겠거든요. 얘가 이런 모양을 원하는 게 아니고 요 두 개가 평평한 상태로 이렇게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걔네는 경사정의로 못 만듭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 쓰시라고 뭐가 있냐면 경사 화살표가 있어요. 그러니까 경사 화살표가 되게 좋은 기능이에요. 좋은 기능인데 대부분은 경사정의로 만들 수 있고 경사정의로 못 만드는 애를 경사화살표를 쓰면 만들 수 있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경사화살표로는 경사정의 요거 있잖아요. 요거 이거 한 기능으로 만들 수 있는 거는 얘로 다 만들 수 있어요. 이거는 얘로는 얘로 만드는 걸 못 만드는 게 있는데 이거로는 얘로 만들 수 있는 것도 다 만들 수 있긴 합니다. 그 둘 중에 하나만 한다 그러면 경사화살표 하시면 좋긴 한데 조금 번거로워요. 어쨌든 얘는 뭐 어떻게 쓰는 거냐면 경계 그 경사정의 같이 주셔도 되는데 계산하는 게 어려워요. 얘가 어떻게 접히는가를 예측하는 게 어렵기 때문에 경사화살표만 써볼게요. 경사화살표는 기울어져 있는 방향이 여기에서 이쪽 방향으로 기울기를 달라 이럴 때 써요. 그래서 경사화살표 누르고 나서 여기에다가 대각선 방향으로 선을 그려주면 요 끝에 헤드가 있습니다. 헤드가 있으니까 겹쳤을 때 잘 안 보여요. 있다는 걸 기억을 하시고 경사화살표를 주고 나서 얘를 눌러보면은 특성값에 보면은 두 가지 방법으로 쓸 수 있어요. 하나는 테일에서의 높이. 그러니까 이쪽에 저희가 화살표니까 여기가 꼬리 부분이고 화살표에 얘가 있는 부분, 여기를 헤드라고 부르는데 꼬리 부분에서 여기까지의 높이가 얼마냐요. 그러니까 여기 부분이 0이라고 했을 때 이 부분을 1500만큼 올라간 높이로 이렇게 기울여 달라 라는 뜻이에요. 근데 그 경사정의로 할 때는 각도로 했잖아요. 각도로 하다 보니까 사실은 여기가 1500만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라고 했을 때 각도를 조절해야 되니까 정확하게 못 맞췄거든요. 근데 이 경사화살표를 쓰게 되면은 높이로 조절할 수 있어요. 높이로도 조절할 수 있고 각도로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테일에서 높이라는 값을 쓸 수도 있고 눌러보시면은 몇 도, 15도, 30도 라고 하는 경사정의로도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테일에서의 높이로 해볼게요. 얼마나 할 거냐면 꼬리 부분이 높이가 0일 때, 그러니까 여기를 0으로 두고 요 끝에는 3m. 근데 저희는 2m만 올릴게요. 2m. 여기서 2m만 올라가 있으면 좋겠다라고 지정을 해주고 완료를 누르시면 이렇게 돼요. 대각선 방향으로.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기울기를 줄 수 있게 돼요. 그러니까 이 경사화살표를 이렇게 줘보면 독특한 지붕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이쪽에서 이쪽 방향으로 기울기를 달란 얘기잖아요. 이렇게 기울여 달란 얘기잖아요. 이렇게 기울여 주면은 각도가 애매한 곳으로 기울어져 있는 지붕도 되겠죠. 얘를 이렇게 줄 수도 있겠죠. 지금은 한쪽으로 줬는데 얘를 꼭 이렇게 한쪽으로 다 줘야 되는 게 아니고 이쪽에서는 이쪽 방향으로 기울여주고 이쪽에서는 이쪽 방향으로 기울여줘서 이쪽 부분에서 딱 접히게 또 만들겠죠. 경사화살표로 끝단을 한 3m 정도 주시고 여기에서부터 이쪽 방향으로도 기울기를 주면 이 가운데가 접히겠죠. 이렇게 얘를 살짝 응용하시면 반드시 모서리에서 모서리로 가야 되는 건 아니니까 여기에서 요쪽, 이쪽에서 요쪽 방향으로, 그러면 그 중간쯤이 접힌 형태. 그러니까 되게 자유롭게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기울기를 줘서 자유롭게 지붕을 좀 접을 수 있어요. 경사 화살표입니다. 심지어 이거는 끝나는 부분의 높이를 조절해서 쓸 수 있기 때문에 원하는 지붕의 높이가 있을 때 쓰시면은 훨씬 유리해요. 한 번씩 만져보세요. 좀 쓰는 게 귀찮아요. 경사 정의는 그냥 선택하고 경사 정의 지정하고 각도 주면 되는데, 이거는 기울기가 생기는 방향을 내가 직접 스케치를 해줘야 해서 좀 귀찮긴 합니다. 그렇긴 한데 되게 자유롭게 원하는 형태를 만들 수 있는 게 장점이에요. Parabolic 지붕, 요 지붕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이런 지붕이죠. 이런 지붕. 헬무 지붕. 이름은 다른데 생긴 건 똑같아요. 이건 그냥 낮은 거고 얘는 그냥 높은 거예요. 그래서 요 형태, 이 아래 거랑 좀 달라요. 이거 모양을 잘 보시면 같은 형태네요. 모양을 잘 보시고 어디 어디를 기울기를 주면 이렇게 생길지 만들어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경사 화살표로 만드시면 돼요. 얘를 보면은 요쪽에서 저쪽 모서리 쪽으로 기울기가 하나 있고, 저쪽 모서리에서 이쪽 모서리로 기울기가 하나 있고, 요쪽 모서리에서 이쪽 모서리 방향으로 하나, 여기서 이쪽 방향으로 하나. 그러면 이제 이 기울기를 보고 지붕을 만든다고 하면 기울기가 있는 방향으로 경사화살표를 그려주면 되죠. 이쪽으로 하나, 이쪽, 그리고 반대쪽으로도 기울어서 있으니까 반대쪽도 하나 해주고, 이렇게 해준 다음에 완료하시면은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기울기가 있는 방향만 잘 보시면 돼요. 근데 얘가 높이가 높아지면 굉장히 다른 지붕이 돼요. 이렇게까지 올릴 필요가 있나 싶긴 한데, 이렇게 올리면 이런 지붕인 거죠. 그러니까 높이가 낮을 때는 아까 그 모양이었는데, 높이가 높아지면 이런 거, 그 종교 건축물 같은 거 보면 예전에 많이 있었던. 그리고 이렇게도 한번 줘보세요. 좀 귀찮긴 한데 선에서 왼쪽 오른쪽, 선에서 왼쪽 오른쪽 모든 면에 복사했습니다. 복사. 경사화살표도 복사돼요. 이렇게 양쪽으로 전부 다 주고, 얘네들이 사면에서 사면, 그 모서리에서 가운데를 기준으로 기울어져 있는 형태로 그리시면 요렇게도 됩니다. 근데 얘도 높이가 높다면, 여기 있는 얘네들이 높이가 높게 되면은 요렇게 되지요.
그러니까 모양을 상상할 수 있으면 돼요. 얘도 마찬가지로 종교건축물 같은 거 보면 종종 있잖아요. 그런데 생겨있는 지붕의 형태, 그거를 어떻게 만들었을까를 상상해 보시고 기울기의 방향을 어떻게 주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은 거의 만들 수 있으세요. 해서 여기 있는 지붕들 보면은 지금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기능도 있어요. 지붕을 끊어서 두 번 그릴 수 있는 기능도 있는데 이제 저런 기능까지는 나중에 혹시 이제 만드시게 되면은 추가로 좀 보여드리고요. 기타 이제 돔 형태라든지 아니면 요런 형태에 만드는 지붕은 조금 일반 모델을 이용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일반 모델로 그냥 이렇게 회전시켜서 돔 형태로 만들어 쓰는 게 훨씬 유리하기 때문에 저런 거 빼고는 여기서 대부분의 지붕은 방금 썼던 두 가지 기능, 경사화살표하고 돌출로 지붕 만들기 두 개 정도면 다 만들 수 있으세요. 그래도 이틀 동안, 이틀 뭐 한 6시간 정도 한 것 같은데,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형태들의 지붕들을 만드실 수 있으면 뭐 큰 문제 없으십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이 정도로 닫고요.